쉬울 거예요. 왜냐하면 13번밖에 안 되니까. 됐나? 얘가 미분한 그래프야. 다항함수라고 하면서 다 미분 가능하다는 거 준 거고. 자, 그러면 기역은 맞나? 변곡점은 4개다. 구체적으로 어디에서가 변곡점이에요? 변곡점이 여기 있다고 하면 안 된다. 변곡점은 원래 함수는 여기가 변곡점에 미분했는 거잖아. 도함수잖아. 그러면 어떻게 되나? 두 번 미분해서 부호가 바뀌는 거잖아. 한 번 미분했는 건 뭐지? 증가 감소가 바뀌는 거야. 쉽게 말하면 극대 극소 되는 거야. 그래서 뭐야? B. 여기, 여기, 여기. 그래서 뭐야? 변곡점은 4개가 맞고요. 얘가 F가 극대되는 것이야. 극대되는 것 2까지예요. 극대된다 뭐지? 한 번 미분했는 게 0되고 좌우의 부호가 바뀐다. 한 번 미분한 여기 있으니까 0되고 좌우 부호 바뀌는 거 하나. 여기는 아니고요. 여기 두 개. 이쪽은 안 쳐요. 왜? 2까지니까. 뭐라 그러면. 됐죠? 여기는 부호는 안 바뀌기 때문에 요 두 개다. 그래서 얘는 틀렸고. 그 다음에 최대값은 FC다. 이건 어떻게 하나? 최대값 구하기 위해서는 이 그래프 개형을 그려야 된다고. 여기는 음, 양, 양, 음, 양이니까. 여기까지 가면 감소, 여기는 증가, 어디까지? 여기까지 증가, 그 다음 감소, 그러니까 F까지 감소, 증가예요. 근데 범위가 2까지니까 여기라고. A에서 E까지. 그러면 요 모양이니까 뭐야? D일 때가 최대가 되네. 뭐라? 그래서 뭐지 이거 심각하네. 그래서 기역이 답인데 이런 경우는 없지만 13번쯤 되면 있겠지.
니은.
니은이 와. 아, 극대되는 잠깐만요. 아, 극대 극소가 아니고 극대되는 거냐? 이렇게 문제 잘못 읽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 다시 <laughs> 극대되는 거. 극대되는 게 여기네. 아, 쏘리. 맞다요. 맞나? 아니, 극대되는 거 맞지? D에서 극대되는 거 맞네. 지금 왜 아까 전에 왜 그랬지? 극대 극소되는 게 한 개다로 해석해가 두 개 했다가 틀린 거였지. 여기는 극대되는 건 여기니까 하나. 극소되는 거 하나. 그래서 기역, 니은. 그러니까 느낌이 안 좋았다니까. 그래서 이렇게. 이건 별 내용이 없는 거니까 그냥 잘 읽으면 답이 나온다고.